어, 롤링페이퍼를 이렇게 또 써주셨네요. 보니까 우리 스태프분들이 써준 롤링페이퍼 같아요. 어, 근데 어, 다 너무 막 감동을 막 받으려고 하다가 갑자기 확 한순간에 무너진 게 제 얼굴에 낙서를 막 이렇게, 뭐야 이게 도대체. 얼굴을 시뻘겋게 해놓고 여기 귀걸이를 달아놓고 머리에 꽃을 꽂아놨네. 꽃을 꽂아놨어. 누군지는 안 썼네요. 저보고 맞추라는 것 같아요. 어, 잠깐만. 자, 하나씩 읽어보겠습니다. 늘 응원하고 건강하자. 항상 더 빛나게 제일 멋있게 만들어줄게. 앞으로도 잘 부탁해. 삼 주년 축하하고 삼십 주년에도 보자 라고 어, 보내주셨고요. 또 삼 주년 진심으로 축하해. 항상 이찬원만 바라보겠습니다. 요런 말 할 사람 나밖에 없지 K라고 보내주셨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삼 주년 정말 축하해. 온해연사. 요즘 살 제대로 빠지고 있지. 삼 킬로그램만 더 빼면 리즈 간다 라고 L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안녕, 삼 주년 축하해. 앞으로 삼십 년 더 잘 부탁해. 근데 장담은 못해. 잘생겼다 이찬원. 당신 없이 못 살아. 일 위 가수 폼 미쳤다. 아, 요런 멘트는 딱 확실하게 한 명. 엠지세대의 표본. 우리 스타일리스트 팀장님, 우리 스타일리스트 팀장님, 저, 저랑 딱 한 살 차이 나는 동생이 있는데 아마 그 친구가 보내준 것 같고, 음, 삼 주년 너무너무 축하해. 항상 건강하고 텐션 높고 컨디션 좋은 찬원이었으면 좋겠어. 항상 응원할게 라고 보내줬네요. 아, 좀 헷갈리는 게 있네. 그리고 삼 주년 축하해. 많이 성장했네 또깅이. 곧 콘서트 하니까 체력 관리 잘 하자. 항상 옆에서 응원할게. 자, 그리고 저랑 비슷한 글씨체로 삼 주년 진심으로 축하해. 앞으로 삼십 년 함께할 수 있을까? 내 마음은 삼백 년 함께하고 싶어. 온해연사. 그러니까 우리 지금 여기 계시는 분 중에 삼십 년 이 간당간당한 분이 한 분 있어요. 그래서 아마 그분인 것 같고, 삼 주년 축하드립니다. 표현은 잘 못해도 항상 뒤에서 응원하고 있어요. 내가 봤을 때 늘 응원하고, 제일 처음에 읽었던 늘 응원하고 건강하자, 항상 더 빛나게 제일 멋있게 만들어줄게. 앞으로도 잘 부탁해. 삼 주년 축하하고 삼십 주년에도 보자. 이거는 우리 스타일리스트 실장님이에요. 내가 봤을 때. 맞나요? 맞죠? 정말 반듯하고 늘 진짜 정말 배려심이 깊고 심성이 곱고 상대방을 이해하는 그 이해도가 굉장히 뛰어난, 정말 이렇게 반듯하게 올곧게 얘기해 줄 분은 내가 봤을 때 딱 정석대로 써줄 분은 우리 스타일리스트 실장님, 실장 누나고, K라고 쓰신 분은 우리가 김씨가 없어서 강씨 한 명 있거든요. 강 실장님 한 분 계시고, 어, 근데 아, 우리 작가님도 쓰셨나? 그러네. 아, 삼 킬로그램 더 빼라는 분이 작가님이시구나. 그러네. 아니, 저랑 진짜 오래전부터 이제 제 첫 단독 콘서트부터 시작해서 뭐 여러 뭐 프로그램이랑 여러 뭐 공연들을 진짜 같이, 민원만족도 그렇고 이번 콘서트도 같이 하는 작가님이고, 그리고 우리 옛날에 드림 콘서트 트롯, 어, 트롯 드림 콘서트도 같이 하셨던 작가님, 어, 저랑 정말 이렇게 정말 제가 정말 좋아하는 작가님인데, 아, 그러네. 삼 킬로그램만 더 빼면 리즈 간다. 왜냐면 어, 그러네. 우리 작가님이셨구나. 왜냐면 내가 진짜 지금 한 이, 삼 킬로그램만 더 뺐으면 하고 있는데, 아, 감사합니다. 우리 스태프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네, 스태프 여러분들이 지금 이 라이브 방송 하느라고 지금 그 다들 업무에 바삐 계시느라, 어, 나를 못 쳐다보고 계시는 감사드리고, 자, 선물을 계속해서 전달을 해드려야죠. 이게.